요거 이제 또 4차 방역하려고 콜라 뿌리는 거예요.
이게 뭐죠?
이게 뭐라 그랬지?
이게 녹보수 아닌가요?
녹보수, 녹보수.
녹보수 4차 방역인가요?
콜라. 근데 콜라를 내가 이거 응애 생겨갖고 <laughs> 응애 잡으려고.
이거 왜 뿌리는 거죠? 아, 응애, 응애, 잎에 즙을 빨아먹고 사는 그 응애요.
응애 방멸시키려고. <laughs> 응애.
응애요 할 때 그 응애인가요?
응애. 이파리 내가 이거 어제 닦았는데도 이게 또 한 번 더 뿌려줘야겠네.
네.
이파리 이거는 이거 죽은 건 뜯어내야 되겠다.
아하. 어휴, 아직 잘 살아있는데 왜 뜯었네?
이거 문제 생겼잖아, 이거.
어휴, 말짱한 게 또 떨어졌네요.
요거 문제 생겼잖아.
말짱한 이파리 떨어졌어요.
아이고. 말짱한 것도 떨어졌나 본데. 이 이파리가 마르네.
아하.
이거 봐. 마르잖아.
응애가 또 위쪽에는 많이 보이던데. 아니, 4차 방역인데.
이제 앞뒤로 다 뿌렸으니까 밑에도 뿌리고.
예.
콜라가 막 콜라인데 이게 방별이 될까 해보는 거지.
이거 뭐 뿌리는 거죠?
혹시 콜라 하면 된다 그래갖고.
아하.
이게 산성수라서 벌레들이 죽는데 못 산대.
예. 아하. 응애가 응애하고 죽나요?
그러겠지 뭐. <laughs>
응애, 응애. 아하. 이렇게 4차까지 했는데 다 살면은 뭐 하신다고요?
골고루 뿌려줘요. 앞뒤로 버려야지 뭐.
아, 아니죠.
아, 그거 뭐야.
사마귀리 응애.
뭐 잡아먹는 뭐
사마귀리 응애. 응애 천적.
천적인가. 그거 잡았을 때 그걸 하나 사다 해.
네. 아하.
녹보수 그거 뿌리는 농약도 있던데 그건 또 냄새 나니까.
해롭죠. 어허.
어차 앞뒤로 다 뿌리자. 이파리 중거리도 뿌리고.
이거리고. 이게 뭐죠?
녹보수 응애 방역 콜라 방.
녹보수 응애 방역인가요? 콜라 방역? 아하.
콜라는 해가 없다니까 뿌려도 다 뿌리시다 이제.
아하.
앞뒤로 다 뿌리시다.
앞전에 땅콩도
다 뿌리시다.
말아먹었던 응애였는데.
이렇게 앞뒤로 다 뿌렸으니까 이제 방별하는 거지.
어허.
잘 커라. 되시다. 되시다. 다.